선생님 보니까 우리 친구도 저 앞에 있는 도연이란 친구랑 같이 이렇게 멋진 또 총을 만들었는데 도연이가 만든 디자인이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. 우리 친구는 어떤 생각으로 이런 모양의 총을 만들었어요?
제가 스나이퍼라는 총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 스나이퍼의 모형을 본떠서 만들었습니다.
아, 스나이퍼에 나오는 총은 어떤 총이죠? 게임이에요?
아니요, 그냥 실제 총 이름 같은 건데 저격총이에요.
아, 그래요? 그 총의 기능이 뭐예요?
어, 장거리를 저격해요.
그래요? 그러면 좋아하는 총을 이렇게 직접 3D 프린터로 모델링해서 만들어 보니까 기분이 어때요?
힘들었는데 되게 그 오랜 시간 동안 잘 만들어서 재밌었던 것 같아요.
아, 재밌었어요? 다음에는 선생님이 이거를 출력해서 진짜 실물과 같은지 한번 우리 출력도 해봐요. 알았어요?
네,
오늘 캠프 재밌었어요?
네, 파이팅.
좋았어. 파이팅!